현재 경남을 비롯한 비수도권은 오는 삼십일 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, 수도권은 사 단계죠. 다음 달부터 시작될 단계적 일상회복, 이른바 위드 코로나를 앞두고 마지막 거리두기가 되길 모두들 바라고 있는데요.
경상남도와 각 시군에서도 일상회복 추진단의 구성을 마치고 단계적 일상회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첫 소식 신은정 기자입니다.
창원의 한 식당, 저녁 장사를 준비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. 코로나십구로 한때 문을 닫아야 했던 식당은 최근 인원 제한과 영업시간 완화 덕분에 예년의 삼분의 이 수준까지 손님이 늘었습니다.
예약 손님도 좀 많이 늘어난 것 같고 또 분위기가 지금 같으면 조금 저 좀 완화되면서 많이 이동도 좀 늘어난 것 같고.
이달 말까지인 마지막 사회적 거리두기가 끝나면 단계적 일상회복, 일명 위드 코로나가 본격 시행될 것으로 보여 생활 곳곳에 많은 변화가 예상됩니다. 가장 큰 변화는 확진자 관리 방식. 칠십 세 미만의 확진자 중 경증이나 무증상자는 앞으로 생활치료센터 대신 집에서 치료하는 재택치료가 확대됩니다. 생활 환경이 익숙한 집에 머물며 지자체나 의료기관에서 관리하는 방식으로 경남에선 이미 오십여 명이 재택치료를 마쳤거나 일부 경험한 바 있습니다. 확진자 관리뿐 아니라 경제와 사회, 문화 등 전 분야에서 위드 코로나 정책을 추진할 일상회복 추진단도 각 시군별로 구성돼 가동을 준비 중입니다.
전담팀을 구성 완료하였고 안, 안전한 재택치료를 위해서 건강 모니터링이라든지 어, 비대면 진료, 처방 등 처방도 실시하고 할 계획입니다.
최근 경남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삼십 명대 이하로 안정세를 보이고 있고 백신 접종 완료율도 육십칠 점 오 퍼센트로 비교적 높아 일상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. 코로나십구라는 긴 팬데믹 터널에서 벗어나 약 이 년 만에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.